심리치료교수 노남숙 양재천 산책. 오늘의 셀프힐링 테라피는 혼자서 양재천 산책하는 것이었습니다. 저기 보이시죠? 산타 할아버지가 저기 매달려서 올라가고 있는 뒤태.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보고 또 쳐다보았습니다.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여기저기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가 많이 보이네요. 하지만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거는 바로 이 산타 할아버지의 뒤태랍니다. 자, 양재천으로 다시 컴백해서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요렇게 저렇게 포즈 취하면서 촬영해 보았습니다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주간에 어떤 계획 가지고 계세요? 저는 아마도 엄마와 재미있는 또 꿀데이트 할 것 같습니다.